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Packer라는 tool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Packer라는 tool도 여러분이 Terraform 같이 이제 HashiCorp에서 만든 tool이고요. 어, Packer는 여러분이 이제 Terraform에서 어떠한 에이더블유에스 이미지를 어, 여러분이 이제 편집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매뉴얼로 편집을 할 수도 있는데 이 Packer라는 tool을 사용하시면은 코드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씨투 이미지를 만들 때 사용하는 tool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Packer is a powerful open source tool created by Hashicorp, uh, used for building identical machine images for multiple platforms from single source of configuration. 자, 하나의 코드로 여러분이 multiple 플랫폼에다가 이미지를 같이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 플랫폼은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나 이제 Azure 그리고 구글 클라우드, VMware, VirtualBox 등에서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Core Appeal of the Packer. 자, Packer의 특이점, 특징점인 점이죠. 그거에 이제 보시면은 ensure that the software uh, environment is consistent across all the development, staging and production environments라고 나와 있죠. 말 그대로 여러분이 요새는 이제 Docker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어, Docker가 유명해지기 전에는 이제 여러분이 이씨투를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신다고 치면은 이씨투를 이제 development나 이제 production, staging 모든 곳에다가 여러분이 똑같은 이미지를 가지고서 뭐 share를 하실 수도 있지만 조그마한 어, configuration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제 Packer, Packer를 많이 사용해서 이씨투 이미지를 어, 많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보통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original machine image. 보통 이제 Red Hat이나 이제 AWS 같은 곳에서 어, 소스 이미지를 public으로 오픈을 합니다. 저희가 그거를 가지고서 HCL 코드라고 하는데 에이치씨엘 투죠. 이제 HCL 코드를 가지고서 아니면은 이제 JSON 어, 코드를 가지고서 이제 어, 이 이미지를 편집을 하는 거예요. 편집을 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전체적인 과정이 이제 Packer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Packer key feature를 볼게요. 자, automation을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하죠. 말 그대로 이미지를 automation하게 만든다고 하는 거고요. 자, parallel builds. 자, 하나의 이미지를 여러 개의 플랫폼에다가 동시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aC, 자, Infrastructure as Code죠. 자, 제이슨이나 에이치씨엘 투를 가지고서 여러분이 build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제이슨은 곧 deprecation 됩니다. 그래서 이제 HashiCorp에서 만들어진 이제 configuration language를 사용해서 어, 보통 이제 이미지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extensibility, 자, plugin architecture라서요. 여러분이 에이더블유에스 어, 이씨투를 만드, 에이엠아이를 만드시고 싶으면은 어, 아마존의 plugin을 install 하시고요. Docker를 만드시고 싶으면은 Docker plugin을 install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integration with other tools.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Terraform 같은 거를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죠. 어, Terraform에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씨투를 deploy를 하고 싶다. 그때 여러분이 이제 에이엠아이를, 아이디를 지정을 하잖아요. 그때 그거를 이제 Packer를 사용해서 먼저 만드신 후에 이 Terraform을 사용해서 apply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customization. 자, run shell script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Ansible도 안에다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Puppet이나 Chef 같은 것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shell script 사용하고요. Ansible도 많이 사용합니다. 자, Packer install부터 볼게요. Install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여기 웹사이트가 있죠. 이 웹사이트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install 하는 방법 잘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 Homebrew를 사용해서 install 하면은 이렇게 brew tab을 사용해서 registry 시키고요. 이게 repo거든요. HashiCorp의 tab. 자, 그거를 repo를 registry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있는 Packer라는 거를 install 하시면 됩니다. 자, install을 하시면은 이렇게 information이 나와요. 그래서 어, Packer가 install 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여기서 들어가시면은 가보면은 Packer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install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밑에 저희가 이제 아마존 이미지를 하나 만들 거거든요. 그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plugin을 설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페이지 여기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제 아마존이라는 plugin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developer hashicorp dot com 어, Packer integration hashicorp 아마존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 plugin을 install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잘 나오는데 HCL language, language를 사용하실 때는 저희가 HCL language 샘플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required plugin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 코드에다가 어, 넣어주면은 어, 여러분이 packer init을 사용하실 때 자동으로 이 plugin을 install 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렇게 어, manually install 하셔도 됩니다. Packer plugins install 어, github dot com hashicorp 아마존을 하시면은 자동으로 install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거 설명했던 거고요. 자, 여태까지 설명했던 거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제 ready가 되는 겁니다. 준비가 다 됐어요. 자, 그럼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이제 AWS 이미지를 여러분이 제이슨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제이슨으로 만드는데 제이슨은 이제 곧 deprecate 될 예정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variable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variable, 자, AWS access 하려면은 어, key 아이디와 access key가 필요하죠. secret key요. 그거를 여러분이 export를 사용해서 environment variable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environment 이렇게 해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읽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builder라는 어, 섹션에서 여러분이 이제 access key와 secret key 넣으시고요. region, 자, 어디다가 어, packer를 만들 건지, 이미지를 만들 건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이엠아이 filter, 저희가 source 이미지가 필요해요. 어, 그래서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source 이미지를 요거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오너도 아마존이니까 owner 아이디 어, 집어넣으시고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instance type, instance type은 이렇게 저희가 이 소스 이미지를 이용해서 어, 저희 이미지를 만들 거잖아요. 그러려면 또 이씨투가 필요합니다. 그게 어떠한 타입으로 여러분이 어, 사용할 건지 이렇게 티투 micro를 사용하면 티투 micro가 provision이 되면서 그 안에서 어, 여러분이 이렇게 어, provisioners라고 있잖아요. 자, 요 명령어를 실행을 합니다. 그때 사용하는 게 instance type이고요. 에스에스에이치 user는 뭐 이씨투 user니까 제일 처음에 사용할 때 그거, 그거 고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packer 이미지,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엠아이 이미지 어, 이름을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사용했어서 이제 여러분이 어, 보시면은 이제 어, packer, 잠시만요. git 가서 run terraform, 제가 packer tutorial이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build 하신 다음에 이렇게 JSON 하시면은 어, packer가 자동으로 시작이 되면서 그 이미지를 만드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두 번째로 볼 거는 이 똑같은 버전을 제가 에이치씨엘로 만들었어요. 여기 에이치씨엘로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packer plugin install 하는 거 나오죠. 자, install을 마친 후에 이렇게 variable 지정을 해주고요. 이렇게 어, 에이더블유에스 Access Key와 Secret Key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 그거를 이렇게 소스 안에서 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거 필터, 어떠한 소스 이미지 사용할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너 나오고 instance type 어, 제가 설명드렸고요. 자, 에이엠아이 name 어떤 식으로 만들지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provisioner 안에서 이렇게 install 하는 어, 명령어 같은 거 여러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어, 벌써 실행을 해놨는데 어, 어디 있죠? 자, 여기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 이렇게 prevailing 어, 브이피씨 이렇게 나오고 쭉 하면서 어, 소스 이미지 사용하고 어, 여기 보시면은 어, temporary security group 만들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에이치를 사용해서 그 아이피로 들어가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씨투를 provision을 하죠. 그래서 그 provision 된 어, 이씨투에다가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install 하려고 했던 yum update 하고요. 에이치티티피디, HTTP 이렇게 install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파치 서버죠. 이렇게 아파치 서버 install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customize 한 거 shell script로 execution, execution 한 거 이렇게 쭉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쭉 나와요. 이렇게 쭉 install이 되는 거 확인하고요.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제 cleaning, 아, creating, creating the 에이엠아이 Packer image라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이미지가, 이미지 아이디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clean up 하는 거, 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총 사 분 십육 초가 걸렸다고 나오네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시면은, 어, 아마존으로 들어가시면은 제가 에이엠아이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Packer 이미지가 만들어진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아이디 보시면은 똑같을 겁니다. 이렇게 똑같죠? 똑같고요. 자, 이거를 저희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Launch image. 이게 제대로 install 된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free image로 사용을 하시고 key pair 필요 없고요. 저는 어, 이렇게 에이치티피에스와 HTTP 오픈 해주고 launch를 시켜주면은 이씨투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씨투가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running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running이 된 거 확인했으면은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어, 아파치 서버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여기 public IP address 있죠? 요거 들어가서 분명히 이게 또 에이치티피에스로 돼 있을 거예요. HTTPS 없애주고 S 없애주면은 여기 될 텐데 좀만 기다려 볼게요. 아니면은 여기 public 어, 아이피브이포 디엔에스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S 없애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Hello World from Packer라고 잘 나오는 거, 둘 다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instance 없애버리고요. 어, 빠빠빠, 오른쪽 버튼 누르고 terminate instance 이렇게 해주고, 자, 이미지도 없애주겠습니다. 이미지도 이게 에스쓰리 charge가 되는 거라서 요거 없애줄게요. Deregister AMI 이렇게 해서 deregister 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에이더블유에스 이미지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렸고요. 어, 하나 더 보너스로 요새 사람들이 많이 Docker를 사용하죠. 자, industry에도 많이 사용하는데 이 Packer를 이용해서 어, Docker를 만드는 방법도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번에는 이제 어, plugin을 HashiCorp Docker에서 install을 하고요. 자, 그거는 이제 Packer 보시면은 Packer init dot을 누르시면은 만약에 그 plugin이 어, install이 안 돼 있다 그럴 경우에는 자동으로 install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소스가 어, Docker Ubuntu예요. 자, Ubuntu 그 콜론 gem이라고 돼 있죠. 이 이미지를 어, Docker Hub에서 install 받고요. 다운을 받고요. 그 다음에 build를 시작을 합니다. 자, 이름은 어, run packer라고 해서 이렇게 쭉 만들죠. 소스 넣고 그 다음에 provision하고 보시면은 여기서 shell 명령어를 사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Redis 서버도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shell 스크립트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post process가 있어요. 이 이미지 다 만든 다음에, 요건 optional입니다. 이미지 다 만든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어, 이미지 어, 여기 보시면은 태그를 넣을 수가 있어요. repository와 태그를 넣을 수 있는데 요거 태그 제가 한번 실행했었는데 일 점 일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packer build docker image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어, 시작이 돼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다 만들어지면은 저희가 한번 이미지가 만들어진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 docker image ls grep redis라고 치면은 이렇게 일 점 일이 어, 칠 초 전에 만들어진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Packer를 이용해서 Docker 이미지도 만들어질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은 Packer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